자기야, 우리 셋이 오니까 어때?
응? 우리 둘이 왔잖아. 뭔 소리야?
아니, 짜증이까지 셋이 왔잖아.
아, 아, 셋이 오니까 행복하지. 이게 행복이지.
행복하지?
응.
자기야, 근데 자기 유부남인 거 말해도 돼?
응? 아, 그 얘기하면 안 돼. 그 사진 팬들 다 떠나. 그거 말하면 안 돼.
아니, 누가 봐도 자기 유부남인데?
그, 뭔 소리야. 말 안 하면 몰라.
에휴, 지 애비랑 똑 닮아가지고. <laughs>
어? 우리 아빠?
아, 아니, 아니.
응.
왜 맨날 우는 거야?
뭘 맨날 울어? 또 우는 거 찍고 있지. 나 안 우는데 지금 행복한데?
에휴, 지 애비랑 똑 닮아가지고. 울지 마.
나 안 울어. 너 우는 거 찍고 있어?
왜 이렇게 밥을 많이 처먹는 거야, 맨날. 지 애비랑 똑 닮아가지고.
나 밥 안, 안 먹는데.
눈을 쫙 찢어져가지고. 지 애비랑 똑 닮았어, 아주.
나, 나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